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엄청 좋은 일 생기실 거예요. 다른 연애 유튜버 분들 영상도 볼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있어. 연애는 정답이 없어요. 스타일마다 다 다른 거잖아. 나의 가치관에 따라서도 연애하는 방식이 또 다른 거고 본인이 느끼는 것도 다른 거니까 여러분들이 연애 유튜브를 볼 때 여러분들 스타일과 좀 맞고 아 이건 정말 좋은 것 같다 하는 거는 받아들이고 아 이거는 좀 내가 하기에는 너무 역효과가 날 것 같은 좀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이런 거는 걸러서 들으면 돼요. 근데 그게 너무 답인 양 곧이곧대로 듣게 되면은 거기서 또 문제가 발생하거든. 그러니까 맞는 거, 내가 정말 자연스럽게 실행할 수 있는 거, 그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. 나의 스타일과 가장 비슷한, 잘 맞는. 그래서 제가 다른 유튜버분들 거 볼 때가 있어. 아 이분은 어떻게 생각하나? 나랑 생각하는 게 되게 다른 분들도 있거든요. 스타일이 정말 다르구나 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. 이 사람이 이런 농담을 하면 재밌는데 이 사람이 똑같은 농담인데 이런 거 하면 분위기 싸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게 스타일이 안 맞는 거거든. 그래서 스타일에 맞고 내가 자연스럽게 정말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답이 없어요. 답이 없어. 그냥 참고하는 정도로 해야 돼. 이럴 때 아 이럴 수 있구나. 이렇게 하면 뭐 괜찮을 수도 있구나. 이 부분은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. 이렇게 참고 정도만. 이 얘기도 나 하고 싶어. 악플을 남기시는 분들이나 뭔가 그게 답인 마냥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시를 들었어도 상황에 맞게 그거를 응용해서 해야지 그거를 무슨 정말 그거의 답인 양 이렇게 받아들이셔가지고 막 이거 뭐 이렇게 하면은 나는 뭐 반응이 뭐 이렇게 나오고 뭐 이랬는데 이러면서 막 악플을 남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다른 유튜버분들 막 댓글 보면은. 근데 진짜로 그런 원리를 알면은 내가 이런 상황에 응용해서 쓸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그냥 아, 내 상황엔 이게 안 맞다 하면은 그거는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 거거든. 근데 그거를 무슨 상황에 또 그게 답인 마냥 다 대입을 하면서 아 이거는 진짜 아닌데 이러면서 막 악플 남기시는 분들 있어요. 그거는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. 연애 유튜버분들 정말 많잖아. 그냥 참고해요. 참고하고 내가 정말 자연스럽게 흡수하고 쓸 수 있겠다 하는 것만 받아들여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부자연스럽겠다, 아 이건 너무 어려울 것 같다 하는 거는 하지 마요. 그냥 시도도 하지 마. 더 어색해. 더 어색하고 더 맞지 않으니까. 그리고 여러분들 상담할 때도 있잖아. 그런 게 있어요. 솔직히 그 둘 사이에 많은 그런 상황들이 있을 텐데 상담을 할 때는 딱 이 순간만 잘라가지고 내 생각대로 내가 받는 감정의 느낌대로 상담을 해버리잖아요. 그러면은 상담에 대한 그 답이 정확하게 나오기가 솔직히 힘들어요. 뭐 정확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정확하게 나오기가 좀 힘든 경우도 많거든. 그래서 이제 상담 받고 너무 그거에 휘둘려가지고 안타까운 상황이 나게 되는 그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. 원래 진짜 제대로 된 상담을 하려면 제3자의 생각으로 설명하는 것처럼 쭉 설명을 해야 돼요. 그래야 그게 제대로 된 상담이 되거든. 근데 사실 정말 답이 뻔히 보이는 상담도 있긴 있어. <laughs> 그냥 딱 그 찰나만 봐도 답이 나오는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약간 서로에 대한 미묘한 그런 상담은 너무 이제 상담에 대한 조언으로만 휘둘려서 판단하는 거는 좀 너무 아쉬운 결과가 나올 때가 있으니까 그것도 그냥 참고 정도로만.